투표하고 나왔습니다. 소중한 한 표를 위해 한 시간 달려서 집에 왔습니다. 사전투표를 평일에 못하니까 직장인들은 평일에 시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또 본투표는 또 주소지에서밖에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집까지 지금 한 시간 걸려왔고 늦잠 자고 왔더니 어우, 바람 왜 이렇게 불어? 어쨌든 집에 온 김에 김치랑 이것저것 또 싸가지고 가야겠습니다. 아휴, 어제 고관절이 아직도 아파서 아, 잘 못 걸어요. 이거 큰일 났네. 고관절. 일단은 투표는 잘 마쳤습니다. 가족들은 지금 다 날 좋다고 소풍 나갔는데 <laughs> 투표하고 저는 빨리 또 내일 출근을 해야 돼서 두 번째 집 사무실로 가야 됩니다. 할 일이 많아요. 뭐 이렇게 맨날 할 일이 많은지. 아, 날씨 좋다. 일단 소중한 한 표를 던졌습니다. 가족들이 멀리, 멀리까지 와서 누구누구 찍고 가라 자꾸 잔소리를 해대는데 투표는 자유투표 아니겠습니까? 비밀, 비밀투표고. 네, 소신껏 투표했습니다. 네, 이 나라가 잘 돼야 될 텐데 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맘 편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여기 올 일이 별로 없으니까 방치되어 있는 방치되어 있습니다. 빨리 사무실 생활을 청산하고 피아노 치던 시절 가야겠다.
다시 사무실로 갑니다. 저녁 먹으러 왔어요. 이루다 쟁반식? 어, 문 닫은 거 같은데. 어, 문 열었나? 헉, 문 잠겨있어. 어? 망했나? 아, 망했나 봐요. 이거 먹고 싶었는데. 아, 일부러 찾아서 온 건데. 그냥 맞은편에 <laughs> 저기 가야 되겠다. 밀면. 뭐 있어? 온밀면, 냉밀면, 동죽칼국수, 들깨칼국수, 팥칼국수, 등심돈가스, 치즈돈가스. 응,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콩밀면은 콩국수처럼 나오는 건가요?
네, 맞아요.
뭐가 시그니처인가?
<laughs> 냉이랑 비빔 지금 많이 나가요. 네.
냉밀면은 약간 일본 메밀소바 같은 그런 육수예요?
어, 조금 달라요.
달라요?
네.
음.
저희는 이제 한약, 한방 맛이 나고.
아, 베이스는 약간 비슷한 거죠? 그, 그런 맛 예상하면 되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음.
네. 수고하세요.
어, 어, 맛있어요. 원래 가려던 곳이 문을 닫아서 왔- 왔는데, 음, 저는 또 올 재방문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가격이 착했어요. 음, 요새 돈가스 다 만 원 넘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음, 맛있네. 맛집이네. 아, 잘 먹었다.